천박녀의 종착역은 어디일까요? 구형 십오 년을 받은 김건희를 두고 다시 소환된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김범수 아나운서입니다. 두 사람은 과거 결혼 직전까지 갔던 사이였죠. 하지만 관계는 갑자기 끝났고 윤석열과 급하게 결혼하는 김건희를 보고 당시 주변에서는 많이 놀랬다고 합니다. 평범한 선택은 불가능했다. 최은순과 김건희의 여러가지 소송건을 해결하려면 어쩔 수 없이 현실적인 선택을 했을 것이다. 물론 사실 여부는 누구도 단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는 분명합니다. 그때의 선택이 오늘의 결말로 이어졌다는 점입니다. 최근 김범수가 사석에서 했다고 전해진 한마디가 더 큰 의미로 다가옵니다. 안타깝다. 하지만 스스로 만든 일이다. 겪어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말, 짧지만 무게가 있는 말입니다. 특검의 구형 십오 년, 그동안 묻혀왔던 의혹들, 학력 논란, 비리 의혹, 허위 경력 논란까지 이 모든 걸 해결해줄 해결사로 윤석열이 필요했을 겁니다.
김건희가 그 김범수 아나운서하고 나는 결혼할 줄 알았거든요.
네. 어, 에스비에스 전 아나운서 김범수 씨와 김건희가 결혼하는 걸로 알고 있었다.
그, 예. 예, 왜냐 생각하고 있어요.
왜 있었는데
왜냐면 그때 당시 또 김범수가 그 코바나 콘텐츠 이상가 뭐로 있었어요.
상무 있.
그 모든 것을 김범수가 다 한다고 그러더라고.
음. 음. 근데 아니 여태까지 김범수하고 결혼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왜 갑자기?
음, 내가 그래 물어봤지.
네, 물어봤. 예.
물어보니까 김범수 같은 사람한테 결혼하냐 이거지. 그런 사람은 쳐다보도 않는다 이거야.
그러면은 김범 어? 아, 김범수 정도의 사람은 쳐다보지도 않는다.
어.
어, 그러니까 자기 딸 김건희는 검사급은 돼야 된다.
검사고 뭐 이렇게 대단한 막 사업가 막 어, 이런 그런 사람을 그런 사람 줄 서 있대.
대단한 사업가야 된다. 주소 있다.
어, 그런데 무슨 김범수 같은 음, 그런 사람 결혼하냐 이거지.
전 아나운서에다가 자, 예, 자기가 현재 코바나 콘텐츠를 만들고 나서 자기가 데리고 있는 어떻게 보면 부하 직원이잖아.
음. 그렇죠.
그런 사람하고 어떻게 결혼하느냐.
예.
그때 다른 길을 선택했다면 법정에 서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결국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그 선택은 시간이 지나 반드시 결과로 돌아옵니다. 구형 십오 년은 어쩌면 오래전에 이미 예고된 결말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때 김범수를 선택했다면 지금의 이 파국은 없었을까요? 그 답은 그녀만 알고 있겠죠? 구독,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천군만마가 되고 정치탈곡기 채널은 더 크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